안녕하세요. 오늘도 성경을 암송합니다. 로마서 5장을 또 암송하고 있는데요, 아, 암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우룩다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만미암아 하나님과 평화 누리자. 또한 그러만미암아 우리가 믿음으로 서 있는 이 은혜에 들어가면 얻으며 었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느니라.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란 중에도 즐거워하느니 이는 환란은 인내를. 이는 연단을, 연단을 소망을 이룬 줄아미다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아니함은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분발되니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에 계약대로 그리스도께서 경건하지 않은 자를 위하여 죽으셨도다 은리 의하여 죽는 자가 쉽지 않고 선을 위하여 용감히 죽는 자가 호기권이와 우리가 아직 죄인되었을 때그리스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의 피로만 미아마 의롭다는 신 받았으니, 더 그로만 미아마 진노하심에서 구원을 받을 것이니라. 곧 우리가 원수되었을 때 그의 아들의 죽을 으로말 미아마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으니, 화목하게 된 자로서는 더 그의 사랑심호말 미아마 구원을 받을 것이니라. 그뿐 아니라 이제 우리로 화목하게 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만 미아마, 하나만에서 또한 즐거하느니라 그러므로 한 사람만이 아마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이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죄가 율법이 있기 전에도 세상에 있었으나 율법이 없었을 때에는 죄를 죄로 여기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나 아담부터 으 모세까지 아담의 범죄와 같은 죄를 짓지 아니한 자들까지도 사망이 왕으로 타였나니 아담은 오실자의 모형이라. 그러나 이은사는 그 범죄와 같이 아니하니. 곧한 사람의 범죄를 인하여 많은 사람이 죽었은즉, 또 하나님의 은혜와 또한 하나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만미함의 선물은 많은 사람에게 넘쳐 느니라또이 선물은 범죄한 한 사람으로 만미한것과 같이 아니하니 심판은 한 사람으로 만미함아 정죄에 이르렀으나 은사는 많은 범죄로 만미함아 누굽다 하심에 이르렀느니라 이름 이니라. 한 사람의 범죄로 만미함아 사망이 그한 사람을 통하여 왕노로 타였은즉. 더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너치게 받은 자들은 한번 예수를 그리스도를 통하여 생명 안에서 왕노릇 하리로다. 그면서 한 범죄로 많은 사람이 정죄에 이른 것 같이 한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아 의다심을 많은 사람이 의롭다심을 얻었느니라. 한 사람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된 것 같이 한 사람이 순종하심으로 많은 사람이 은이 되리라. 율법이 들어온 것은 범죄를 범죄를 더하게 하려합니다 그러나 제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욱 넘쳤나니 이는 제가 사망 안에서 왕으로 탄것 같이 은혜도 또한 의로만 며마 왕으로 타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만 며마 영생에 이르게 하려 합니다 아멘 로마서 5장 말씀을 이렇게 암송해 보았습니다 이와 같이 말씀을 보지 않고 입술로 소리내고 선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능력이라. 우리가 이와 같이 말씀을 늘내 마음에 두고 살아갈 때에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 안에서 더욱더 힘 있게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이와 같은 믿음의 삶을 말씀과 동행하는 삶을 우리가 모두가 더욱더 살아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 가부하슈.